오늘은 불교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가능한 한 일목요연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그 불교가 큰 종교임을 알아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불교를 신봉하는 사람의 수는 5억 명 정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국내에서는 2015년도에 그 통계에 따르면 한국 인구의 15% 정도, 16%, 어떤 통계에 따라서 21%까지 불교를 신봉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튼 큰 종교이기 때문에 무엇인지 어느 정도 좀 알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불교라고 그러면 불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교는 가르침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은 무슨 의미일까? 산스크리트어에서 온 음역한 말씀입니다. 글자입니다. 산스크리트어에서 부드이란 말씀은 깨달음의 뜻이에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깨달음을 성취한 사람은 붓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불교는 깨달음에 대한 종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깨달음에 대한 종교라고 한다면 도대체 깨달음이 무엇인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불교적인 입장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계는, 그리고 생물, 생명체의 세계는 깨달음의 세계가 아니라 소위 사바 세계, 깨닫지 못한 그 존재들의 세계라고 합니다. 그 세계는 중생의 세계라고 하기도 하고 범부의 세계라고 하기도 합니다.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고통을 겪으면서 살다시피 할 뿐만 아니라 생로병사 이치를 겪고 난 끝에 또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사실 이런 그 인생관 어디서 나왔냐면 힌두교에서 나왔습니다. 불교는 힌두교에서 어느 정도 나왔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사성이 뭐냐 하면 생사윤회 사상을 받아들이신 겁니다. 사람이 해탈을 얻지 못한 채 그 세상을 떠날 경우에는 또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그리고 신으로서 태어날 수 있고 아수라, 아주 공격적인 존재, 늘 그 싸움을 일삼고 있는 사람, 그 존재로서, 아니라면 사람으로서, 아니라면 소위 사막도에 빠져서, 이거는 그 축생, 이게 동물계, 아니라면 아귀, 배고픈 그 귀신, 이게 배가 아주 큰 것만큼 욕심이 많지만 아가리가 이게 그 바늘귀만큼 크기 때문에 욕심을 채우지 못해서 늘 괴로워하는 존재, 그리고 지옥에 빠진 존재로서. 네, 불교에서 오랫동안 지옥에 빠져서 살 수 있고 하늘에 올라가서 신으로서 살 수 있지만 영원토록 거기에 머물지는 않아요. 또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깨달음을 성취하기 위해서 사람으로서 태어나야만 한다는 걸 인정하셨어요. 다만 힌두교와 상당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힌두교에서 윤회하는 것은 전생에서 이생으로, 그 다음에 이생에서 후생으로 넘어가는 것은 아트만, 어떤 자, 영원 불변한 자라고 얘기를 했었던 반면에 싯다르타 고타마는 무아론, 아나트만, 아트만이 없다, 영혼이 없다. 윤회하는 거는 업이다. 그리고 업이 또다시 존재를 만들어지지만 그 전의 존재와 지금 그 존재, 그 후생의 존재는 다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왜 그렇게 말씀하셨냐면 사람들이 영원 불변한 자에 대한 집착이 생기는 것을 너무 많이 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아집이라고 하고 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탈을 얻는데 가장 큰 원인은 그 장애물은 그 아집과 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았다가 죽을 때 또다시 도로아미타불식으로 우리가 태어나야 하기 때문에 또다시 고통의 바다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산다면 누구나 인생고해라는 말씀도 알고, 그리고 인생은 고통바다라는 말씀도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그 악순환을 벗어나기 위해서 깨달음의 길을 찾아야 하고, 그리고 찾고 난 다음에 그 길을 끝까지 따라가야 합니다. 불교가 가르쳐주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어떻게 깨달아서 그 제바퀴 돌듯 계속 우리가 내 불이 그 거듭하는 그 생로병사의 길을 벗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은 불교입니다. 깨달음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이제 불교가 어떻게 탄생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사실상 불교의 창립자이신 싯다르타 고타마에 대해서 사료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엄밀하게 말씀드리자면 사료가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사실 전혀 없기 때문에 확실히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지만 불교에서 어떻게 그 창립자에 대해서 말씀해 왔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꿔 말씀드리자면 그 역사적인 그 사료에 입각한 말씀이기보다는 불자들의 믿음에 입각한, 불교의 전통에 입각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불교의 창립자는 싯다르타 고타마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다르타란 말씀은 자기 목적을 달성한 사람, 물론 그 목적은 깨달음일 것입니다. 그리고 고타마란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훌륭한 황소, 소떼를 목적지까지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 훌륭한 황소의 의미로서 힌두교에서 황소나 소는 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소고기, 쇠고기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laughs> 상황입니다. 그 훌륭한 스승, 훌륭한 영적 지도자의 의미로서 고다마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 다음에 또 다른 의미는 고의 뜻 중에 하나는 빛, 그리고 다마는 어두움. 그래서 빛이 어둠을 몰아낸다는, 아니라면 어둠을 몰아내는 빛의 의미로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싯다르타 고타마가 네팔에서 태어나셨고, 그리고 다른 공화국이었다라고 하는 그 석가국에서 태어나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석가모니불이라고 할 때 그 석가국의 이름에서 나온 부처님의 호칭 중에 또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왕세자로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아주 생활 조건이 모든 차원에서 아주 풍요로우셨고, 그리고 최고로 모든 차원에서 최고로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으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아주 좋은 여자와 함께 결혼하셨고, 그리고 야쇼다라, 이게 화려하다의 뜻, 그 진정하다의 뜻입니다. 야쇼다라, 화려하고 참다운, 그리고 지지하다, 남편을 지지해 주시는 부인으로서 생각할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라울라란 아들도 낳으셨습니다. 라울라란 말씀은 그 고리의 뜻이에요.
바꿔 말씀드리자면 라울라가 태어났을 때 싯다르타 고타마가 아, 이제 저의 코가 깼다라는 생각을 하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여튼 살아가면서 그 아버님께서 수도다나 그 왕, 수도다나 임금님이 자기 아들이 인생의 그 생로병사이치를 모르도록 원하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삶의 그 밝은 면만 알도록 늘 교육을 시켜 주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당연히 궁궐에서만 살 수 없으셨기 때문에 때가 되면 마차를 타고 그 도시의 한 바퀴를 돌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통해서 소위 사문유관의 체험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 성벽에 있는 동서남북에 있는 문을 찾아갔을 때 네 가지 만남을 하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느 날 동쪽에 자리 잡고 있는 문에서 늙은이를, 노인을 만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자기 하인들에게 이게 뭐지? 예? 잠깐. 예? 그래서 하인들이 이게 싯다르타 고타마님 이게 노인입니다. 노인이란 뭡니까? 모르세요? 우리가 태어나고 난 다음에 서서히 늙어빠진다는 그 현상을 보여주는 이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셨습니다. 아, 그것도 있구나. 일주일 후에 서쪽 문에 가서 병자를 만나게 되셔서 하인들에게 뭔지 이게 지상에 누워있는 이 사람, 이게 고통스러운 얼굴을 표정을 보여주는 그 사람이 도대체 뭐냐 물어봤더니 하인들은 이게 병자입니다. 싯다르타 고타마님. 아, 병자? 병자란 뭐냐? 아, 지금 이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는 어떤 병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태어나면서 이게부터 늙어 빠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때가 되면 병에 걸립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또 반성하기 시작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남쪽 문에 가서 발견하신 거는 시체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냐? 이게 죽음입니다. 죽은 사람의 몸입니다. 아, 죽음이 뭐냐? 아, 생로병사 이치. 우리가 태어나고 난 다음에 늙어빠지고 그 다음에 병에 걸리고 그 다음에 죽어버리고 맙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생각하기 시작하신 거죠. 위기에 빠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여기서 저는 한 가지 말씀을 덧붙여 드리고 싶은데, 사실 우리가 그 웬만큼 행복한 집안에서 웬만큼 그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없는 집안에서 태어났다면 죽음에 대한 늙음에 대한 병에 대한 의식 별로 없이 오랫동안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부모님들이 자기 자녀들에게 우리 그 삶의 그 어려운 면을 감수려고 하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서서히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우리가 부처님 미델 그 싯다르타 고타마와 좀 비슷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그 만남은 현자입니다. 이게 늙은이, 이 다음에 병자, 그 다음에 시체, 죽은 사람을 만나고 난 다음에 북쪽에 자리 잡고 있는 문에 가서 아주 행복하게 그 보이는 알거지 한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 사람이 뭐 속옷 정도밖에 입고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평화롭고 너무 행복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지? 아, 이 현자다. 출가자다. 탁발 생활을 하는 사람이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더욱더 많이 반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아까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아들이 태어났을 때 아, 라울라, 나는 이제 꼭 깼어, 꼭 깼어. 나는 이제 출가자가 되려고 한다 해도 이제 이 아들 때문에 못하겠구나 하는 그 고민이 자기 마음에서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다가 너무나 견디다 못하셔서 어느 날 밤중에 출가하기로 마음 먹고, 그리고 다들 깊이 자기 식구들이 부인과 아들이 숙면에 빠져 있는 동안에 자기 말을 타고 되도록 많이 가버리셨습니다. 그 게사리아란 곳에서 자기 머리를 삭발하고 그리고 그 탁발 생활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거는 진짜 알거지가 돼서 구도자가 되기 시작하셨습니다. 여기서 그 중요한 거는 일단 왜 멀리 가셨을까? 그리고 왜 밤중에? 일단 이별의 아픔을 덜 겪기 위해서 이별의 아픔을 많이 겪으셨으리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이별의 아픔을 덜 겪기 위해서 밤중에, 그리고 아주 멀리 가신 것은 자기를 추적하지 못하게 하신 거죠. 제가 알고 있는 어떤 한국 사람이 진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현대 얘기에서 남자가 이게 싯다르타 고타마와 비슷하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자녀를 낳았는데 자녀 뭐 두 명인가 두 명이었던 것 같아요. 딸 둘. 근데 계속 이게 뭐 사냐? 이게 생로병사일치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그래서 출가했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동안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사람의 부인이 안기부와 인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남편이 전화를 해서 우리 남편이 사라졌다, 찾아주셨으면 좋겠다고. 또 한국의 그 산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그 암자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쩝쩝 산 중에 자리 잡고 있는 것만큼 누군가 그 안에 들어가서 숨어서 산다면 찾아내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안기부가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 하에서 있었던 일인데 사람을 찾아냈는데 시간이 걸렸지만 맨 마지막에 찾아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집에 돌아가서 또 다시 그리고 이렇게 세 번이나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부인이 그때마다 안기부에 전화를 해서 남편이 또 다시 출가의 생활을 떠나가 버렸습니다. 찾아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거를 하셨기 때문에 그때마다 찾아냈습니다. 세 번째 그분이 체포돼서 집에 돌아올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게 나의 팔자다. 나는 출가자로서 살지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스스로 결론을 냈습니다. 이거는 진짜 그 결혼 생활을 하면서도 그 부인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그 자녀를 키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으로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적인 면에서는 뭔가 어쩔 수 없이 오는 불안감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싯다르타 고타마의 마음이 무엇이었는지, 고대 인도 2500년 전에 무엇이었는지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